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삼월 둘째 주 주일이에요. 벌써 온라인 예배를 드린 지 일 년이 되었어요. 이제 학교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 적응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응원하며 축복해요. 혹시라도 아직까지 현장 예배에서 얼굴을 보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이제는 함께 교회에서 얼굴을 보고 친구들과 예배할 수 있기를 축복해요. 특별히 다음 주에는 삼월 생일 축하 시간이 있어요. 삼월에 생일인 친구들은 꼭 현장 예배에 출석해서 생일 선물을 받아가기를 바래요.
박수 땅, 땅. 기억하셨네, 돌아보셨네, 나를 구원하셨네. 오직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나 기쁨으로 예배해. 내 마음, 내 생명, 내 모든 것 다 바쳐 오직 우리 주님께. 기쁨으로 예배해. I wanna worship 예배해. I wanna worship 찬양해. 기쁨으로 예배해 여호와. 오직 주께 I wanna worship 예배해. I wanna praise 찬양해. 기쁨으로 예배해 여호와. 오직 주께 박수. 내 마음, 내 마음, 내 생명, 내 모든 것 다 바쳐 오직 우리 주님께. 기쁨으로 예배해. I wanna worship 예배해. I wanna praise 찬양해. 기쁨으로 예배해 여호와. 오직 주께 I wanna worship 예배해. I wanna praise 찬양해. 기쁨으로 예배해 여호와. 오직 주께.
자, 이제 바른 자세로 앉아서 십일 번이 쓰여진 예배 순서지로 예배하며 말씀을 잘 듣고 복습 문제를 풀어보아요. 먼저 우리의 마음을 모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고 즐겁게 찬양하며 율동해볼까요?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신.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신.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세요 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우리 파란색 글씨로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두 눈을 꼭 감아볼까요? 눈을 감아보니 어떤가요? 캄캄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만일 우리가 매일매일 앞을 볼 수 없다면 얼마나 답답하고 괴로울까요? 우리 말씀을 듣기 전 앞을 볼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말씀 속에서는 앞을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를 만날 수 있어요. 우리 함께 바디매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바디매오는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어요. 사람들은 앞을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를 향해 늘 한마디씩 던지며 지나갔어요. 불쌍해, 불쌍해. 어쩌다 저리 됐을까? 그러게요. 무슨 죄를 얼마나 지었길래. 바디매오는 자신도 모르는 사람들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불쌍한 사람, 죄 많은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떤 희망도 없이 늘 절망과 고통에 빠져있던 바디매오는 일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루하루 구걸을 해서 돈을 벌었어요. 바디매오는 아무도 자신에게 말을 걸어주지 않고 찾아와주지 않아서 늘 외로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때도 여느 날처럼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며 구걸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디매오는 귀를 의심할 만큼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을 들었어요. 그 소식은 바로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이었어요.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았지만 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소리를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었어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아, 예수님이라면 나의 눈을 고쳐주실 거야! 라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꼭 만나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와, 예수님이다! 와, 예수님이 오신다! 사람들의 소리가 점점 바디매오에게 가까워졌어요. 그런데 앞이 보이지 않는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지 보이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그냥 지나쳐 가기만 했어요. 그래도 바디매오는 예수님이라면 반드시 자신의 눈을 뜨게 해주실 것을 믿음으로 큰 소리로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 갑자기 주변이 조용해지더니 누군가 바디매오에게 와서 말했어요. 바디매오, 얼른 일어나. 예수님이 너를 부르고 계셔. 용기 내서 일어나. 그 말을 듣자마자 바디매오는 겉옷을 벗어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갔어요. 바디매오의 목소리를 들으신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향해 말씀하셨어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바라느냐? 바디매오가 원하는 것은 오직 하나였어요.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말했어요. 선생님이여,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러자 예수님은 바디매오에게 말씀하셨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순간 바디매오의 눈앞이 환해졌어요. 바디매오는 가장 먼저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예수님, 눈이 보여요. 여러분, 예수님이 저를 고쳐주셨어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바디매오는 평생 예수님만 따르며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로 결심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앞이 보이지 않는 바디매오의 눈을 밝히 열어주셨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눈을 밝게 하신 것은 그의 믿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바디매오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고쳐주실 유일한 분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했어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기 때문에 겉이 화려하거나 예쁘고 멋진 사람을 더 좋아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분이에요. 마음의 눈이 닫혀 있다면 우리도 세상의 사람들처럼 겉모습으로만 사람을 판단하고 미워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바디매오처럼 앞을 못 보는 것은 아니지만 닫혀진 마음의 눈을 가졌다면 우리의 어두운 눈을 여셔서 환하게 비춰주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고쳐주시는 분임을 기억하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예쁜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들었던 말씀 가운데 우리의 닫혀진 어두운 눈이 있다면 우리의 어두운 마음의 눈을 밝히 열어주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히 여셔서 주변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이웃들은 누가 있는지 살펴보게 하시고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 손 내밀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학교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함께 나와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